자, 이제 11번째입니다. 시간. 우리 용도 지역이 정해지면 지역들별로 행위 제한이 있습니다. 바로 4번 상이네요. 54페이지입니다. 잠깐 보시죠. 자, 계속하겠습니다. 자, 용도 지역을 지정했습니다. 그래서 용도 지역이 보시면 우리 한국의 모든 토지에 다 결정이 되어져 있는 1차적인 토지 이용 쓰임새 제한이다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류 배웠죠. 종류는 법에 있더라. 크게 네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9가지의 중분류가 있고 21개의 세분류가 있다 했습니다. 예외 없다 했습니다. 이 용도지역에 지정하는 절차 등은 바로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이 이제 도시군 관리계획을 통해서 입안 결정해서 지정한다. 이것이 원칙인데, 그런데 예외가 참 많이 있다, 많이 있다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공유수면 매립지에 특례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다른 특별법에서의 도시지역 간주 특례하고, 그 다음에 관리지역 특례 등이 있다고 배운 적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그럼 정해지면 용도 지역별로 어떤 효과가 있느냐, 이것이 딱 나옵니다. 효과입니다. 효과도 법에 대통령령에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용도 지역의 행위, 그 지정 효과는요, 바로 용도 지역들별로 어떤 이용 행위를 할 수 있다, 없다, 행위 제한이 발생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행위 제한이 있습니다. 바로 그 행위 제한이 무엇이냐를 지금부터 배우시겠습니다. 행위 제한을 보시면 이제 보십니다. 첫 번째가 뭐냐, 해당 용도 지역들별로 해가지고 어떤 건축물을 지을 수 있다, 없다, 건축 제한이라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또 두 번째 보시면 그 건물들을 어떤 넓이로, 크기로 건폐율이 상한선이 결정이 되어진다 할 때 기초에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세 번째 보시면 또 규모입니다. 입체적인 커다란 규모의 제한인데 바로 용적률이라는 것이 그 상한선이다 되어진다. 이것들이 법에 이렇게 정해져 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있어요. 자, 건축 제한, 건물 종류, 건축물 용도입니다. 건축물 용도 28가지가 있는데 이것들을 어떤 지역에 어떤 것을 만약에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은 어떤 건물은 지을 수 있다, 없다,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그 상이 지금부터 쭉 나오네요. 이것도 보시는데 아주 많습니다. 보세요. 자, 여러분 오른쪽 다 보시면 보세요. 왼쪽 밑에 대통령령으로 행위 제한이 이렇게 정해진다. 건축물 종류도요, 대통령령에서 다 결정을 해둔다. 법에 있습니다. 법에 있는 사항이 보시면 한 장을 딱 넘어가시면, 자, 박스 처리가 딱 박스가 쫙 보이죠? 56페이지부터 56, 7, 8, 9 보세요. 이 많은 식의 건축물들이 해당 지역들별로 어떤 건물 지을 수 있다, 없다가 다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요 건물 종류로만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어떤 제한이 발생합니다. 근데 엄청 많죠. 이걸 외워서 시험을 친다. 불가능하십니다. 이 많은 표 이따만 하시고 <laughs> 넘어가십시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 제한하는 방식이 크게 차이가 납니다. 보시면요, 어떤 지역은요, 해당 그 용도 지역들별로 건축할 수 있는 것들을 열거합니다. 열거를 하면 그 외에는 열거되어진 그 건물 종류 외에는 건축할 수 없다. 이것이 보통의 제한의 원칙입니다. 근데 반대로요, 어떤 것은 건축할 수 없는 것들, 금지할 것들을 열거합니다. 열거하고 나서 그 외에는 다 허용된다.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은요, 해당 그 용도 지역들별로 준주거지역에는 어떤 건물 지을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는 것을 딱 정해주고 그 외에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보통의 현상인데, 반대로요, 어떤 장소는요, 어떤 것들은 그 안에서 설치 못한다 제한한 다음에 그 외에는 다 허용됩니다 라고 좀 더 범위를 확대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외우셔놓고요, 21개 중에서 보통은 다 이쪽에 포함되는데 금지할 것을 정해주고요, 그 외에는 다 허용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한 방식이 틀립니다. 건축 제한 방식이 보통은요, 건축할 수 있는 것을 정해주고 그러면 안 된다가 보통의 현상인데, 건축할 수 없는 것을 몇 개 주고 그 외에 다 된다라고 정해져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걸요, 뭐냐면, 자, 여러분 상업지역이죠. 상업지역들 뭐 있습니까? 중1, 6원 중심상업지역, 일반상업지역, 유통근린상업지역은요, 금지할 것을 몇 개 주고 그 외에 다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요, 여러분들 준자 붙는 지역이 두 개 있습니다. 뭐 있습니까? 전일준, 전일준, 전일춘, 준 나오죠? 준주거지역과 준공업지역은요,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요, 시골 농촌은 다 건축할 수 있는 것 주는데, 농촌 가운데서도 계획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 요 계획관리지역은요, 건축할 수 없는 걸 줍니다. 그래서 상업지역 4가지와 준자 붙는 2가지와 계획관리지역, 요 조합해서 7개입니다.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 지역들은요, 건축할 수 없는 것을 열거하고 그 외에 다 되게 허용하는 방식의 제한 방식이 틀립니다. 그래서 다음 중에서 건축, 우리 용도 지역들별로 건축 제한의 방식이 다른 용도 지역은 무엇이냐 해서요, 1, 2, 3, 4번, 5번, 또는요 1, 2, 3, 1, 2, 3, 4번, 5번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상업지역들 네 가지와 준자 붙는 준주거, 준공업지역과 계획관리지역은요, 건축할 수 없는 것을 열거하고 그 외엔 다 되게 하는 방식을 취한다. 차이점이 납니다. 라고요. 해당 그 용도 지역들별로 어떤 건물 지을 수 있다 없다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이걸 암기하고 절대 칠 수 없습니다. 나올 때 보시면요, 몇 개가 있습니다. 용도별로 해가지고 뭐 아파트 건축할 수 없는 곳이 어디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파트는 이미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다. 기초할 때 보시면 아파트는 건물 층수는 묻지 않고 그 건물 층수 안에서 주택으로 선 층수가 5개 층 이상인 장소를 5개 층 이상인 것이 아파트다 나와 있습니다. 최소한 전층을 다 집으로 써도 5층 이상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요, 5층 이상 지을 수 없는 4층까지만 건축하는 것은 다 빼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저기 보시면 주상공 녹지부터 쭉 펼쳐지죠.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말고요. 녹지부터 농촌들, 녹지부터 관농자 지역 다 층수가 4층 이하 제한받습니다. 시골 농촌은 다 4층 이하 층수가 다 제한받습니다. 그래서 녹지부터 관농자, 농촌은 아파트 지을 수 없어요. 또요, 우리가 보시면 전용자 보시면 주거지역에서 아파트 지을 수 있는데 이것도 전일준이죠. 전일준, 전일준이 있습니다. 있는데 전용 보시면 1종, 2종이 있고 1, 2, 3종이 있습니다. 1종자 붙는 주거지역, 전용 1종, 일반 1종 다 보시면 저층 중심의 단독 중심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지을 수가 없습니다. 없어. 그러니까 2종 전용과 그다음에 2종 일반과 3종 일반 주거지역 하고요. 준주거지역만 아파트가 가능하다 나옵니다. 또 상업지역 가운데에서요. 중심 일반 아파트 건축할 수 있습니다. 건립됩니다. 근데 유통상업지역은요. 집을 지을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유통상업지역은 또 안 된다. 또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있어요. 그래서 중심 일반 건립상업지역들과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저기 공업지역 가운데서도 준공업지역 됩니다. 근데 전용공업지역과 일반 공업지역은 안 돼요. 안 되니까 보시면 전용 2종, 일반 2, 3종과 준주거지역과 또 중1근 상업지역과 준공업지역에서만 아파트 건축이 가능하다 해서 8개 지역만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몇 개를 뽑아서 볼 것이지 다 볼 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온 적이 있지만 이 파트는요, 무시하시고 넘어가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한 문제 위해서 다 외우신다 그럴 수는 없으니까 무시하시고 넘어가세요. 자, 근데요, 조금요, 심화상으로 나올 때 보시면 여기 앞 페이지 보십시오. 55페이지 봅니다. 55페이지 보시면, 자, 우리 건축 제한은요, 대통령령에서 정한다. 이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대통령령이 아니고 다른 어떤 특별법으로 따로 건축 제한을 정하는 그런 지역들도 있다만 아시고 넘어가세요. 보시면요, 우리가 원래 개별법, 다른 개별법에서 따로 건축 제한을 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는데 혹시나 보신다라면요, 자주 나오는 것이 그 박스에 보시면요, 자, 보시면은 저기 어딥니까? 자, 거기 보이네요. 저기 우리 박스에 보시면요, 55페이지에 박스 안에 보시면 취락지구입니다. 취락지구란 용도지구 안에서 보시면 이것도 국토계획법 시행령에 정합니다. 하지만 집단 취락지구란 곳은요, 그린벨트에 관한 사항이니까 개발제한 특별법에서 정한다라는 일반 사항도 체크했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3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농림지역 보시면 대부분이 농업진흥지역과 보전산지입니다. 그래서 농림지역 안에 있는 농업진흥지역에서는요, 농지법 제한받고요, 보전산지는 산지관리법 제한받는다 특징이 있습니다. 있으니까 이거 하나 체크를 딱 해주세요. 그것이 3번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저기 5번 가시면 자연환경보전지역 안에서의 수산자원보호구역은요, 수산자원관리법이라는 법에 제한받는다. 요 몇 가지만 체크하시고 딴 건 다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파트는 나온다 해도요, 공부를 하실 파트가 아니니까 넘어가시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제한사항은 다 여러분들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쫙 넘어가시면 이제 77페이지에 보시면요. 두 번째 제한, 건폐율 제한과 용적률 제한이 딱 나오죠. 이것은 계속 지금 시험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축물, 건축 제한뿐 아니고 건축물 규모 제한이다. 건폐율과 용적률 제한이 발생한다. 이건 또 기초할 때 배운 적이 있습니다. 건폐율 뭐죠? 건폐율하면 상세한 사항은요, 건축부 할 때 배우실 것인데, 이것은 이제 대지 면적에서 차지하고 있는 또 할 수 있는 건축 면적의 비율이다 합니다. 건축 면적의 비율. 그래서 건축 면적의 비율 이렇게 표현합니다. 곱하기 100%가 됩니다. 100%인데 이 말은요. 자, 대지란 곳에서 차지하고 있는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을요 위에서 수평 투영을 해봅니다. 해보면요, 요 대지가 딱 보일 것이고 이 건물이 외벽까지의 면적, 이러한 면적이 딱 보입니다. 요것이 바로 건축 면적입니다. 그래서 요 대지에서 차지하고 있는 건물이 깔고 있는 가장 넓은 부분의 면적, 바로 건폐율입니다. 건폐율. 만약에요, 이쪽이 10m이고 이쪽이 20m입니다. 그러면 대지는요 200제곱미터가 딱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건축물 딱 보니까 이쪽이 딱 보니까 8m요. 이쪽이 만약에 이것이 10m가 딱 나왔습니다. 그럼 80이 딱 돼요. 그래서 곱하기를 딱 해보시면 공 두 개 딱 지우시면 248에서 40% 이렇게 딱 나오죠. 이 대지에서 건물이 펼칠 수 있는 덮을 폐자, 덮을 수 있는 가장 넓은 비율, 이것이 상한선이 우리 토지마다 다 정해져 있다가 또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상한선을 딱 보니까요, 한 장을 딱 넘어가시죠. 넘어가시면 저번 시험에도 나왔습니다. 건폐율 상한선 순서대로 맞게 한 것이 아닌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해서 나온 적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78페이지 보시면 표 보이죠? 이 표로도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 보시면 건폐율 무슨 이하 되어 있죠? 그 건폐율의 상한선이 다 토지마다 다 정해져 있다, 특징이 있다 있습니다. 건폐율 상한선입니다. 그래서 요건요, 우리가 용도지역 외울 때 그 순서를 같이 아시면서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용도지역 우리가 1, 2, 1 보시면 1, 2, 1, 2, 3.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다시 하겠습니다. 1, 2, 1, 2, 3. 뭡니까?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이겠죠. 그 다음에 준주거지역이 있습니다. 준주거지역. 그 다음에 중1 6원 상업지역이 있었죠. 중1 6원 해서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일준 공업지역 있죠. 전일준 공업지역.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보생자 녹지가 있었죠. 보생자 녹지. 그 다음에 보생계 관리지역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농자가 농림과 자연환경 보존지역이죠. 21가지입니다. 1, 2, 1, 2, 3 준, 중, 1, 6은 전일준, 보생자, 보생계, 농자 해서 21가지입니다. 요 건폐율 숫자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5, 5, 6, 6, 5, 7, 9, 8, 8, 7, 2, 그다음에 그 7, 7, 7, 7, 7, 7, 2, 2, 2, 2, 2, 4, 2, 2의 상한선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다 공을 딱 붙이면 되겠습니다. 50%, 50%, 60%, 60%, 50%, 70%, 90%, 80%, 80%, 70%, 70%, 70%, 70%, 20%, 20%, 20%.
20%, 20%, 40%, 20%, 20%. 여러분들 농촌들 보생자 녹지부터 보생계 관리지역 농자 시골 농촌 말합니다. 다 원칙은 20%입니다. 그래서 대지가 이만하다. 20%밖에 못 채운다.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요 순서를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시험날까지. 그래서 1, 2, 1, 2, 3준, 중 1, 6원, 전 1준, 보생자, 보생계, 농자의 그 순서를 외우시고요. 순서 있게 5, 5, 6, 6, 5, 7, 9, 8, 8, 7, 7, 7, 7, 2, 2, 2, 2, 2, 4, 2, 2 이렇게 단순 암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이 표는 반드시 암기를 하시고 십시오. 시험에 한 문제 꼭 나옵니다. 그래서 전용 1종 2종에서는요 대지에서 50%까지밖에 채울 수 없다. 그다음에 일반 1, 2, 3종은요 60%, 60%, 3종 일반은 50%네요. 준주거는 많이 줍니다. 70%입니다. 그다음에 상업지역 많이 주죠. 상업지역 건물이 큽니다. 크고 많이 채울 수 있어요. 9887 많이 줍니다. 공업지역 다 똑같이 70%를 주어줍니다. 농촌부터 20%인데 딱 하나 계획관리 참 좋은 땅이죠. 계획관리 개발 가능한 시골 농촌 마을 참 좋은 땅입니다. 이건 40%좀 많이 주겠다 해서 이걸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야 됩니다. 농촌부터 다 20%인데 계획관리만 40%를 준다라는 또 특징을 가지고 있다. 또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외워주십시오. 만약에 그 장소가 시골 농촌도 20%입니다. 그러면요 아무리 넓게 건물을 펼쳐도 20% 이상 펼칠 수가 없다. 그 상한 면적의 제한이 다 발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원칙입니다. 근데 이거는 대통령령에 딱 나와 있죠. 근데 지방조례에서 다시 요 범위 내에서 더욱더 낮춘다, 강화 실시합니다. 그럼 지방조례에서 정해진 그대로만 건축 계획을 세워서 공사를 해야 됩니다. 그런 식의 제한이 토지마다 다 있다는 거죠. 토지마다 어떤 건물 지을 수 있다, 없다, 어떤 넓이로 펼친다, 이런 제한도 다 발생이 된다. 바로 건폐율 제한도 강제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오른편을 딱 보세요. 건폐율이 완화되는 특별한 곳도 있더라. 하나 박스 보이죠? 자, 보니까요. 이런 말이 보입니다. 개수, 자치, 농산입니다. 용도 지역이 어떠한 용도 지역이든 간에 그건 묻지 않고 그 장소가 용도 지구에서 개발 진흥지구다. 또요, 수산자원보호구이다. 또요, 자연공원이다. 또 취락지구다. 또 농공단지다. 또요, 산업단지로 정해집니다. 여러분들 비도시지역, 도시 외 지역들 보시면 전부 다 뭡니까? 다 20%입니다. 계획관리 필요 다 20%입니다. 20%인데 거기서 개발 진흥하겠다 할 때는요 40%까지 면적을 늘려줍니다. 그래서 시골 농촌에서의 개발 진흥할 때는요 40% 좀 더 크게 주겠다, 이렇게 이 말입니다. 수산자원 보호구역 저기 자연보존지역이 많습니다. 20%죠. 그런데 이때는 40%까지 주겠다, 혜택을 주겠다랍니다. 그 다음에요 자연공원 구역들 보시면요, 보시면 대부분 다 시골 농촌에 있습니다. 그런데 요건요 60%까지 주겠다라고 합니다. 또요, 취락지구 다음 배우십니다. 취락지구, 시골 마을입니다. 시골 마을, 시골 농촌에 있겠죠. 농촌 마을도 다 20%입니다. 근데 취락지구란 시골 마을촌 안에 건물 지을 때는요, 넓게 60% 주겠다 해서 더 많이 줍니다. 그래서 시골 가시면 20%인데, 아니 우리 시골 마을들은 집이 큰데, 예, 크죠. 왜? 취락지구니까. 취락지구는 많이 줍니다. 60% 줍니다. 그다음에 농공단지, 여러분들 아까 배웠던 취락지구와 농공단지는요, 도시로 바꾸지 않는다. 하지만요, 농촌에 있는 공장 지을 때 땅을 넓게 써야 돼. 20%가 안 됩니다. 안 되니까 70% 이렇게 많이 줍니다. 많이 줘요. 산업단지, 공업지역 안에 있는 산업단지입니다. 공업지역. 다 777이죠. 산업단지로 정해지면 80% 이렇게 확대해서 혜택을 주겠다. 그래서 확대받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래서 외우실 때 개수자치 농산 4, 4, 6, 6, 7, 8로 확대되는 혜택을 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건폐율입니다. 건폐율. 요것 말고는 건폐율 사항들 보지 마십시오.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앞에 줍니다. 이제 세 번째 제한, 용적률 제한도 탁는 용적률. 건폐율은 건축 면적이 건물이 대지에서 패패패 덮고 있는 비율을 말합니다. 용적률은 뭐냐? 건축물의 쓰임새, 용도가 대지에 쌓여 있는 비율을 말한다 해서 공식 보시면요. 이것은 대지 면적에서 차지하고 있는 연 면적의 비율 이렇게 설명합니다. 상세한 사항은요, 건축법 할 때 배우십니다. 그래서 대지에서 차지하는 연면적 비율이다 합니다. 아까 저희가 볼 때 건물을 딱 볼 때요, 이런 건물이 있다 했을 때 요 건물의 건축 면적은 위에서 바라본다. 보니까 요 대지에서 건물이 이렇게 딱 보인다. 이것이 바로 건축 면적 비율, 바로 건폐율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용적률은요, 건물 입체적인 규모입니다. 그래서 요 대지 넓이가 있는데 또 1층, 1층만 딱 보니까 1층 면적이 딱 보입니다. 1층의 바닥 면적, 2층 사이가 2층의 바닥 면적, 3층 사이가 3층의 바닥 면적, 4층 사이가 4층의 바닥 면적, 층마다 바닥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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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그래서 1층이 만약에 대지가 200인데 1층이 만약에 100이었습니다. 2층도 100입니다. 3층도 100입니다. 4층도 100입니다. 2층이 이게 뭐냐? 이 100들이 1층의 바닥 면적, 2층 바닥 면적, 3층 바닥, 4층 바닥인데 이걸 다 합해 보니까 400이 딱 나왔죠. 이것이 뭐냐? 건물의 연면적 이렇게 표현합니다. 만약에 이 건물에서 지하층도 한 개 층이 딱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요. 그러면 지하층도 100이 딱 나왔습니다. 지하층의 바닥입니다. 이건 다 합합니다. 합해서 이때는 500제곱미터가 이 건물의 연면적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니까 대지 면적이 200입니다. 200인데 요 연면적이 얼마냐? 500이네요. 500. 500에 다 올라갑니다. 곱하기 100% 딱 합니다. 하니까 요 공을 딱 지우면 2, 2는 4, 2, 50에서 250%짜리 용적률 가진 건물이다. 이것이 바로 용적률인데, 그런데요, 용적률은 말입니다. 용적률은 땅 위에 쌓여 있는 것이 쌓여있다. 자, 지하는 판 것입니다. 판 것이야. 지하는 뺍니다. 판 것은 뺍니다. 쌓인 것들 1, 2, 3, 4, 4 이것만 딱 포함해서 연면적은 500이지만 하지만요, 용적률은 쌓인 것을 말하니까 지하층은 빠지고 이것만 네 가지만 올라가서 이때는 500이 아니고 400, 용적률 계산할 때는 400으로 봐서 이 건물은요 250이 아니고 200%짜리의 용적률 가진 건물이다. 이렇게 딱 보는 것입니다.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용적률 규모도 다 토지마다 다 결정이 딱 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 다시 그 다음 페이지 다 봅니다. 보시면 이제 가운데 말고 오른편 보세요. 박스에 78페이지 오른편에 용적률 상한선이 딱 나와 있습니다. 자, 보니까요. 80, 먼저 100입니다. 100, 100%, 150%, 그다음에 200%, 250, 300이 딱 보이죠? 보입니다. 주는 또 500을 딱 주네요. 그래서 50씩 올라가는데 주만 많이 많이 뜁니다. 그래서 100, 150, 250, 300, 500이 됩니다. 상업지역 아주 많이 줍니다. 그래서 1500%, 빼기 200% 하면 됩니다. 200. 그래서 1300, 그다음에 1100, 900. 이 상한선이 딱 준. 그 규모가 크시겠죠? 자, 공업지역 300부터 올라갑니다. 50% 삽니다. 350, 400이 주어집니다. 근데 농촌은 전부 다요 20, 80, 82 대원칙입니다. 82 원칙이야. 그런데 몇 개는요, 몇 개는 100을 주는 곳이 있습니다. 다 80인데 100을 주는 곳들이 좀 나옵니다. 나와요. 100을 준다. 그래서 80, 이것도 80, 또 100이 나오네요. 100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농림지역과 자연환경 보전지역은 둘 다 2080, 그 배열 220, 66, 80 이렇게 상한선이 딱 주어집니다. 농촌은 다 82 원칙입니다. 82 원칙인데요. 100이 나오는 곳들이 세 군데가 탁탁 나옵니다. 생산관리지역과 생산녹지와 자연녹지와 계획관리지역, 계획관리. 요 세 지역은요, 개발 가능한 곳입니다. 그럼 생산녹지 뭡니까? 개발 유보했다. 농업적인 생산 때문에 개발을 유보했다. 유보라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쪽 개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생산녹지 개발 유보한 곳이다. 개발자가 붙습니다. 자연녹지 제한적 개발할 수 있는 곳이다. 계획관리 도시에 준해서 제한받지만 개발할 수 있다. 개발할 수 있는, 조금 개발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개발할 수 있는 요 세 지역은 100을 주고 그 외엔 다 농촌은 2080, 82 원칙입니다. 원칙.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 암기를 천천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100, 150, 2, 2, 5, 300, 4, 500, 1500, 1300, 1100, 900, 3, 3, 5, 400, 80, 100, 100, 80, 80, 100, 80, 80의 상한선이 다 해당 토지 지역마다 다 결정이 되어 있고요. 또 요 상한선 범위 안에서 지방 조례에서 더욱더 낮춘다, 강화시킨다. 그러면 거기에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한선도요, 비교하는 문제 시험에 잘 뜨니까 요 두 개의 이 표는요, 반드시 시험날까지 10월 29일까지 시간 많습니다. 천천히 외우세요.
자, 또 다시 오른편을 딱 보세요. 두 번째 박스 봅니다. 아까 저희가 건폐율을 특례 주는 것도 있다 해서 개, 수, 자치, 농산했습니다. 근데 용적률도 특례 받는 장소가 또 등장을 합니다. 해요. 이 중에서 개, 수, 자치, 농산 중에서요, 개, 수, 자, 농에 대해서만 혜택을 줍니다. 그래서 건폐율은 개, 수, 자치, 농산, 용적은요, 개, 수, 자, 농까지만 해서요 100%를 줍니다. 또요 80% 줍니다. 또 100% 줍니다. 또 농공은 150% 준다. 이렇게 상한선이 딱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개수, 자농 180, 100, 150에 상한선이 또 올라가는 특별한 혜택 주는 것도 있습니다. 시골 여러분들 농공단지, 농촌 마을에 공장 있죠. 그 도시로 바뀌지는 않지만 건폐율을 공장을 위해서 70% 확대해 주는, 원래 20%인데. 또요, 자 80%인데 용적도 150% 더 많이 준다, 그죠? 공장이 크게 넓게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와 같이 또 시골 농촌에 개발 지정한다 할 때요, 보통 2080인데 건폐율 40, 용적률 100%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줘가지고요 혜택을 주겠다. 바로 이것이 특례사항입니다. 그래서 이 표를 여시고 오른쪽에 박스에 있는 두 개까지 천천히 암기를 하실 사항입니다. 그래서 한번 더 봅니다. 자, 건폐율 5, 5, 6, 6, 5, 7, 9, 8, 8, 7, 7, 7, 7, 2, 2, 2, 2, 2, 40, 2, 2 주고요. 개수 자치 농산이면 4, 4, 6, 6, 7보다 더 상 올려준다 이렇게 말합니다. 용적률 100부터 쭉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개수 자농이면 180, 100, 150으로 더 올려주는 것도 있더라. 이렇게 해서 특례까지만 딱 보시고 그 외 사항들은요, 여러분들 보실래야 보실 수가 없으니까 포기하시고 넘어가세요. 자, 시험도 안 나오니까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서 그 한 장을 또 넘어가시니까 여러 가지 사항이 쭉 나오지만 이런 심화적인 사항들은요, 여러분들 문제풀이할 때 나오는 지문 속에서 몇 가지 특례사항을 집어서 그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테니까 지금은 다 무시하시고 넘어가시고 지금 이 틀만 아셔도 충분히 시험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까지 제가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만 가지고 반복하시고 제가 하지 아니한 부분들 관심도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합격하십니다. 다 하려고 하시면요, 합격 절대 못하십니다. 선별해서 80을 위한 전략 또 70을 위한 전략 짜서 봐야지 100점을 위한 전략 절대 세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시하시고 넘어가시 훨씬 좋습니다. 다 넘어가세요. 다 넘어가시고 이제 넘어가시니까 84페이지의 제일 끝에 이제 3번과 4번이 딱 보입니다. 이건 또 중요한 사항이네요. 84페이지에 3번, 4번 이미 84페이지에 3번은 설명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모든 토지에 다 용도지역이 정해져 있는데 공유수면 매립지 등 특례 등이 딱 나와가지고요. 자, 아직까지 결정되기 전까지, 도시관리로 결정되기 전까지 지정 안 되어진 장소가 간혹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요, 지정 결정을 해줄 때까지는 이 토지를요, 결정할 때까지, 도시관리 계획으로 결정할 때까지는 이 토지에 대해서는요, 그중에 제일 센 제한 받는 장소가 어디냐? 바로 자연환경보전지역에 가장 센 제한 받습니다. 그래서 자연환경보전지역으로 일단은 준해서 제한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또요, 여러분 도시지역이 세분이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도시 있는 도시인데 세분이 안 되온 곳도 있습니다. 그러면 도시가 세분이 안 되었다. 미세분 되었어요. 미세분이 딱 되었다. 그럼 세분을 할 때까지는요, 도시지역 안에서도 제일 센 제한 받는 녹지 가운데에서도 보전자 붙는 보전 녹지로 일단 준해서 행위 제한을 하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또요, 관리지역도 보생계 이렇게 세분이 됩니다. 근데 세분이 안 되었다 할 때는요, 보전자 붙는 관리지역으로 일단 제한한다 해서요, 지정 안 되면 자연환경 보전지역, 도시가 세분 안 되었다 보전 녹지, 관리가 세분 안 되었다 보전 관리로 일단 준해서 행위 제한을 한다. 이 내용이 바로 3번에 1, 2, 3번 딱 1, 2번 나와 있죠. 참 시험에 잘 나오는 상이니까 확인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컬러 4번 보시면요. 자, 도시 지역에서의 적용 특례 딱 되어 있네요. 여러분들 접도구역, 접도구역. 이 말도 앞으로 배우시게 되는 사항인데요. 접도구역이 뭐냐? 시골 농촌에 있습니다. 도시는 없어요. 시골 농촌 길 옆에 보시면 건축 금지하는 땅들이 딱 보입니다. 시골 농촌 길 옆에 가시면요, 여기는 접도구역입니다. 라고 건축 금지하는 그런 토지가 쫙 보입니다. 앞으로 도로 확대를 위해서 미리 확보하는 도로 부지입니다. 그래서 도시 외곽 지역에 접도구역이 있는데 도시 안에는요, 도로 옆에 접도구역이 없다, 이 말 되겠습니다. 그 말이 이제 박스는 1번이고요. 또 박스는 2번 보시면 농지법에서의 농지취득 증명 딱 보입니다. 그럼 농지를 매입할 때는요, 농부들이 농사 짓겠다 해서 농지취득 증명이 필요합니다. 필요해요. 그런데 도시지역 안에 있는 농지 매입을 할 때는요, 농지취득 증명 필요 없다, 이 말 되겠습니다. 다만 녹지에 있는 논들 가운데서는요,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 도시군 계획시설 도로 부지 아닌 곳에 있는 녹지의 논 일대는요, 농지취득 증명 필요하다란 말이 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좀 어려운 상황인데 여기까지 해서 살짝 이런 봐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제3절 용도지구 나오네요. 용도지구는 말입니다. 용도지역에 있는 이 제한들을요, 요 용도지역 특정 장소 일부에 대해서 따로 제한을 정하기 위해서 용도지구도 정할 수 있다가 딱 나오네요. 이것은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배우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